네, 반갑습니다. 고캠입니다. 지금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산행을 안하고 바로 야영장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조금 걷고 야영장에 가서 맛있는 또 시원한 얼음 막걸리 한잔 하기 위해서 지금 간월재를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비 예보는 없다고 했는데 지금 이쪽 영남알프스 간월재 올라가는 사선목장 쪽에는 이렇게 부슬부슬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저기 영남알프스 웰컴 복합센터 쪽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laughs> 깜빡 잊고 또 차에 또 등산화가 있는 줄 알았는데 또 등산화도 없고, 그렇게 해서 오늘은 편안한 길이 있는 사슴 목장 코스로 해서 간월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슬비가 내리는 간월재 모습이 어떤지 오늘 저 고캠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비가 오는 날 큰 비가 오면 산행을 하기 좀 곤란한데 이렇게 이슬비나 적은 양의 비가 내리는 날에 산행을 하시면 또 아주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정말 <laughs> 맑은 공기입니다. 이게 비가 내릴 때 아마 나뭇잎들이 이렇게 또 호흡을 또 비 안 올 때보다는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오면 맑은 날하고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산행을 하다 보면 공기가 많이 차이가 있음을 느낍니다.
한 이틀 비가 왔는데, 비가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오늘 박배낭도 없이 일반 배낭도 없이 가볍게 힙색 하나 메고 지금 간월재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무거운 배낭이 없으니까 몸도 가볍고 발걸음도 가벼운 것 같습니다. 예, 전방에 이정표가 하나 있습니다. 예, 얼마나 걸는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한 지 30분, 34분 지났습니다. 현재 위치가 거의 중간, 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이슬비 내리고 있고, 뿌옇게 구름 속에 갇혀 있고, 계곡 소리도 우렁차고 분위기가 <laughs> 오늘 너무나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슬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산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공기도 너무 좋고요. 정말 살아있다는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간월재 <laughs> 다 와가니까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야, 역시 간월재하고 바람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아까는 좀 더 더웠는데, 지금은 또 습도가 높은 바람을 또 강하게 정면으로 맞고 있으니까 좀 쌀쌀하게 느껴집니다. 빨리 가서 뜨끈한 사발면 한 사발 해야죠. 예, 간월재에 도착했습니다. 예, 뿌옇게 보이는 건물이 간월재 대피소 건물이고요. 평일이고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은 <laughs> 아무도 없습니다. 또 이렇게 또 사람 없는 간월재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딱 3개월 뒤면 이곳은 또 억새의 물결로 장관을 이룰 것 같습니다.
예, 전방에 간월재 돌탑이 있고요. 그래도 매점에는 좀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일단 매점에 가서 컵라면 한 사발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점에서 컵라면하고 구운 계란 한 개를 사가지고 사발면은 새우탕을 한 개. 어차피 야영장 가서 또 뭐 하사주를 한잔 할 거니까 간단하게 새우탕을 하나. 네, 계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점심은 새우탕 하나 하고 구운 계란 3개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저기 밖에 나가서 먹어야 맛있는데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매점 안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익어라. 간월재 휴게소에서 컵라면 하고 구운 계란으로 해서 아침 겸 점심을 먹었습니다. 오늘 간월재는 아까도 영상에서 보셨듯이 조용하고 구름만 지금 껴있고 간간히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수십 번 수백 번 왔던 간월재인데 올 때마다 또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고캠입니다. 간월재에서 하산 완료를 했습니다. 2시, 12시에 출발해서 지금 시간이 2시 56분인데요. 갔다 왔다 그리고 중간에 사발면 하나 먹고 한 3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지금 비는 아까보다는 조금 그쳤는데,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보슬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베이스 캠프가 있는 작천정 별빛 야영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시원한 막걸리 한잔 해야죠. 그럼 작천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캠입니다. 작천정 가는 길에 성남사 계곡에 잠시 들렀습니다. 며칠 비가 와서 그런지 수량이 상당히 많고요. 예, 지금 아주 시원스럽게 계곡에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여름철 저희 애들 어렸을 적에 여름철만 되면 제가 여기 몇 번 데리고 와서 물놀이도 하고 그렇게 한 곳이기도 합니다. 지나가다가 또 추억을 더듬어 볼 겸 잠시 내려와 가지고 지금 계곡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좀 밑에 파란색 물이 있는 곳은 수심도 제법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마 비만 안 온다면 2, 3일 뒤에 딱 물놀이 하기 딱 좋을 것 같고요. 날씨만 좀 <laughs> 덥다면 벌써 뛰어들었을 텐데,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 보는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천정 별빛 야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예약한 사이트는요, 별빛 18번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일단 한 바퀴 둘러보고 14번 사이트 예약이 되어 있던데 아직 안 오셨네요. 작천정은 비는 오지 않습니다. 비는 안 오고, 일단 이쪽이 좀 외진 곳이라 가지고 제가 선택을 했는데, 일단 텐트부터 일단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
간월재 간단하게 산책을 하고 왔으니까 오늘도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안주에는 김치만 한 게 없지요. 김치로 해서 하산주 막걸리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메밀 해물 부추전입니다. 집에서 집사람이 막 이렇게 또 챙겨준 걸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게 메밀 가루 반죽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새우하고 오징어가 있습니다. 이걸 섞어가지고 오늘 전 한번 굽도록 하겠습니다.
한 병만 <laughs> 마시려고 했는데, 이거 전도 좀 남았고 또 김치도 남아서, 한 병만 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 없어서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전은 정말 바삭바삭 노릇노릇 너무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 네, 막걸리 한잔해서 메밀파전을 구워서 밥을 맛있게 <laughs> 밥이 아니고 <laughs> 예, 전을 맛있게 구워서 막걸리 한잔 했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밥을 집에서 불려온 쌀을 가지고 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돼 가고 있는 동안에, 예, 오늘 제가 세팅한 사이트 구성을 여러분께 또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 비가 오기 때문에요, 헥사 타프를 하나 치고 그 아래 이렇게 돔텐트를 하나 치고 오늘 밤 하룻밤 보내려고 합니다. 밖에 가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있는 곳은 작천정 18번째 사이트고요. 보시면 작천정은 소나무가 또 이렇게 쭉쭉 뻗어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풍경을 또 보여줍니다. 오늘 제가 사이트 구성은 코오롱의 헥사타프 플러스 코오롱 텐트 노랭이로 사이트 구성했습니다. 예, 지금 밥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고요. 그래도 캠핑 오면 밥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맛있는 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저어준 다음에 이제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전에 마트에서 그 간편식 부대찌개 팔 때 같이 부대찌개를 끓여서 먹으라고 준 그런 호일 냄비인데, 지금 보시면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화로 받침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는 오랜만에 고기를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만에 구워보는 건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오늘은 맛있는 고기를 또 구워서 지금 숯이 점화가 되는 동안 순몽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합니다. 오늘 날씨가 한 20도 초반의 기온이라서 저는 밥이 뜸이 다 들어졌는지 밥 한 숟갈.
이제 숯불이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고기 한 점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기도 한 점 구워 먹었으니까 마무리를 해야죠. 마무리는 아까 끓여놓은 밥에 된장찌개를 끓여서 된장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뚝배기를 가져온 줄 알았는데 뚝배기를 찾아보니까 뚝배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냄비에 불을 한 개 올려서 이렇게. 평소 같았으면 라면을 먹었을 텐데 요즘은 면보다는 밥을 자주 먹고 있는데, 예, 된장밥 정말 강추합니다. 지금 아까 간월재 갔다가 내려오면서 그 선암사 계곡 앞에 그 옥수수를 사왔습니다. 예, 4개에 5,000원을 주고 사왔는데, 딱 보시면 100% 그 찰 옥수수입니다. 예, 찰옥수수를 구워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오늘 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폭포는 아닌데 폭포처럼 지금 수량이 많아서 폭포처럼 지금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영남알프스는 또 구름 속에 갇혀 있고요. 차량을 가지고 사이트로 돌아가서 정리도 하고 아침도 먹고 그렇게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 기온이 제 사이트 번호랑 똑같습니다. 예, 18도씨가 되겠습니다. 제 사이트는 18번 사이트였는데 아침에 좀 춥다 했는데 역시 10도대로 온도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예, 고캠입니다. 대충 철수를 다 했고요. 이제 타프만 걷으면 철수는 끝납니다. <laughs> 또 비 안 오다가 또 철수가 끝나는 막바지에 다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쉽지만 작천정 1박 2일 어제 간월재 갔다가 오늘도 포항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빗줄기가 좀 점점 굵어지고 있는데 신속하게 철수를 하고 다음 주는 신불산 자연휴양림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작천정에서 고독한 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